우리가 오전 내내 그리고 오후 내내 요청했던 자료는 언제 제공을 합니까? 와서 보니까 인사검증 관련 서류 제출이 어려움을 양해 바람. 보좌진 관련 법적 조치 여부 및 조치했다면 고소고발장 자료 해당 없음. 해당 없었겠죠. 그다음 건강보험 자격 변동 및 보험료 납부 내역, 이거 본인 것만 3장 달랑 보내왔습니다. 그리고 제가 제일 중요시했던 권익위나 감사원이나 인권위, 결국 갑질과 관련해서 본인이 진정을 받았느냐 아니면 민원을 받았느냐 그거 확인하기 위해서 이 세 기관에 대해서 후보자가 자료 제공 미동의를 해서 받지 못해서 동의만 해주시면 받을 수 있는 건데 아직 안 나오고 있습니다.
서범수 위원님께서 지적해 주신 인사 관련은 제가 지명을 받은 이후에 지명을 받은 이유라든지 경로라든지 그런 것을 일체 내라고 요구하는 그런 자료입니다. 그 관련 자료는 제출하기 어렵다는 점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